우주는 아름답지만 동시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무서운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우주에서 가장 무서운 장소 top 10을 소개합니다. 10위 타란툴라 성운. 이 성운은 지구에서 가장 강력한 별 탄생 지역 중 하나입니다. 엄청난 폭발과 방사선이 가득한 곳입니다. 9위 자이언트 보이드. 약 10억 광년에 걸쳐 거의 아무것도 없는 공간입니다. 우주가 이렇게 텅 비어 있다니 무섭지 않나요? 8위 케플러 438b 지옥 같은 행성. 지구와 비슷하지만 태양 폭풍이 너무 강해 모든 생명체가 불타버릴 수 있는 위험한 행성입니다. 7위 삼각자리 은하. 우리 은하를 집어삼킬 수 있는 거대한 은하입니다. 수십억 년 후 우리 은하와 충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6위 거대 마그네타. 엄청난 자기장을 가진 중성자별로 가까이 가면 모든 원자가 찢겨버릴 정도로 강력합니다. 5위 톤 618 우주의 괴물 블랙홀. 이 블랙홀은 태양의 660억 배 크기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거대한 블랙홀 중 하나로 그 안에 들어가면 영원히 사라집니다. 4위 부머랑 성운. 우주에서 가장 추운 곳입니다. 온도가 절대온도 영하 273.15도보다 불과 1도 높은 영하 272도 밖에 되지 않습니다. 3위 다크 플로우 지역. 과학자들이 아직도 원인을 모르는 미스터리한 공간 이동 현상이 발생합니다. 은하들이 정체불명의 힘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2위 감마선 폭발 지역. 우주의 가장 강력한 폭발. 감마선 폭발이 지구 가까이서 일어나면 모든 생명체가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1위 RX J13475114 우주의 전쟁터. 이곳은 두 개의 거대한 은하단이 충돌하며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하는 곳입니다. 지구 근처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행성 전체가 소멸할 수도 있습니다. 우주는 정말 신비롭지만 동시에 너무나도 위험한 곳이기도 하죠. 여러분이 가장 무섭다고 느낀 곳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